오늘의 이야기, 경찰과 만났을 때 일 편, 남동생 편. 누구나 한 번은 있을 것 같은, 하지만 안 하는 게 좋은 딱지 경험. 경찰과 만났을 때 각각 다른 반응을 보였던 이야기. 남동생은 프로 운전자. 처음으로 경찰이 길가다 불러서 매우 당황했다. 아, 이 일을 어쩌지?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? 머릿속으로 수만 가지 생각을 하면서 경찰과 마주했다. 창문을 천천히 내리고, 저기, 제가, 그러니까, 저기, 정말 순진한 척. 이 세상의 모든 순진은 다 가지고 있는 척. 이 상황이 처음이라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초보 운전자 티를 팍팍 내면서 잘 몰라서 그랬다고 강조했더니 경찰 아저씨가 깊은 한숨을 쉬면서 에후 그냥 가세요 라고 보내줬다고. 그냥 가라는 얘기에 정말 신난 남동생. 창문 올리고 붕붕이랑 신나게 출발. 내 생각엔 머리를 계속 기르고 모자 쓰고 있었더라면 다시 한번 번호를 묻는 상황이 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 고기 사주는 대인배 남동생이 경찰과 만났을 때 이야기 끝.